On the cross, you bore my shame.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요시야는 제사장이 발견한 여호와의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서 겸비하고 회개했습니다. 또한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그 율법을 듣게 하고 그와 함께 하나님과 언약을 맺도록 권면했습니다. 왕과 백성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은 율법책의 발견입니다. 성전 보수공사 중에 하나님의 율법책이 발견됩니다. 이 사건은 요시야 개혁의 큰 기폭제가 되어 언약 갱신과 유월절로 이어집니다. 문지기 레위인들이 성전에 들어온 돈을 꺼낼 때 제사장 힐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레위인들의 헌금 수거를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성전 공사를 상기시키며 율법책 발견이 요시야의 성전에 대한 헌신 덕분이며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암시합니다. 발견된 책의 명칭은 모세의 손을 통한 여호와의 율법책, 언약책, 모세의 손을 통한 여호와의 말씀, 모세책 등입니다. 율법책은 모세에 의해 기록되어 여호수아에게 건네졌고 이후 필사되어 전해 내려왔습니다. 이방인의 침입이나 우상을 숭배한 왕들로 인해 성전 한 구석에 숨겨져 방치되었던 것 같습니다. 힐기야는 그 책을 서기관 사반에게 주었고 다시 사반은 왕에게 가져갑니다. 그는 먼저 성전 공사에 대한 경과 보고를 합니다. 신하들에게 하사된 모든 왕명을 그들이 준행하고 있음을 알립니다. 그 증거로는 성전에 들어온 헌금을 수거한 일, 감독자들과 기술자들에게 전달한 일이 제시되었습니다. 다 보고한 후에 사반은 힐기야가 책을 자신에게 주었음을 알리고 왕 앞에서 책의 내용을 읽어줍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입니다. 요시야는 낭독된 율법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말씀이 낭독된 후 그는 즉시 옷을 찢었습니다. 이 행동은 베옷을 입는 것과 마찬가지로 슬픔, 두려움, 후회, 분노 등의 감정의 표현이며 개인이나 가족이나 나라의 슬픔과 재난이 닥쳤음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요시야가 옷을 찢은 것은 그가 겸비하고 회개해야 할 때임을 인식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요시야는 옷을 찢는 행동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그 앞에 통곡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바룩을 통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었을 때 두루마리를 하루에 태워버린 여호야김의 완악한 행동과 대조됩니다.
요시야가 놀라고 괴로워한 까닭은 사반에 읽어진 율법의 내용이 조상들의 불순종과 이로 인해 이스라엘에 쏟아진 여호와의 큰 진노 때문입니다. 조상들은 하나님 말씀을 어겼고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준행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의 두 번째 반응은 조상들의 죄악의 중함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예고의 심각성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의중을 찾고자 한 것입니다. 그는 대제사장 hil기야와 서기관과 시종 등에게 발견된 율법책의 내용과 관련하여 여호와께 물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자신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한 것임을 밝힙니다. 이는 요시야가 전에 조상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당대에 적용하였음을 드러냅니다. 열왕기에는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로 나와 이스라엘이나 남은 자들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북이스라엘 멸망 이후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을 유다와 함께 언급함으로써 포로귀환 공동체와 마찬가지로 남북왕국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한 공동체임을 역설합니다. 요시야가 율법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와 조상들의 죄에 경각심을 갖고 겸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궁하는 모습은 하나님 말씀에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그의 삶의 평가와 일치합니다. 또한 율법을 읽고 율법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왕의 규례에 대한 충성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 왕명을 받은 신하들은 여선지자 훌다에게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이들을 보낸 자로 hil기야도 언급하여 제사장들의 권위와 대표성을 부각합니다. 훌다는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이며 예루살렘의 둘째 구역에 살았습니다. 훌다에 대한 신상은 여선지자의 권위를 증명합니다. 당대 예레미야나 스바냐도 선지자로 활동했으나 훌다에게 간 것은 그의 선지자로서의 위치와 예언에 대한 권위가 입증되었음을 암시하며 그가 궁 가까이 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훌다가 전한 내용은 두 가지, 심판과 구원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율법책의 말씀이 확실함을 확인해줍니다. 훌다는 이 말이 하나님부터 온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씀하신다라는 표현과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공식처럼 등장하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라는 표현이 심판과 구원의 예언에 각각 두 번씩 언급되었습니다. 또한 예언의 말씀이 왕에게 전달되어야 함이 확실히 합니다. 먼저 심판의 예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불순종했으므로 율법에 기록된 모든 징벌이 온다는 내용입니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버린 점, 다른 신에게 분향한 점, 그들의 모든 악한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노여움은 저주와 재앙의 심판으로 쏟아질 것입니다. 그의 진노가 꺼지지 않을 것이란 말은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단호하여 번복되지 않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이나 레위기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에 예고되었습니다. 이때 심판이 내릴 대상은 계속해서 이곳과 그 주민들로 불립니다. 백성이란 단어는 단 한 번 나의 백성이 아닌 이 백성으로 나오며 그들의 배역을 지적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부르지 않는 것은 그들이 이미 하나님 백성으로 불릴 자격이 없음을 암시합니다. 둘째, 구원의 내용은 심판이 요시야의 당대에 오지 않고 이어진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은 요시야가 언약책에서 심판의 예언을 듣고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고 부드러워져 겸비하고 옷을 찢고 통곡했음을 보셨습니다. 이에 요시야가 그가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을 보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요시야는 므깃도 전투에서 중상을 입어 전사하지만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는 처참한 재앙을 겪지는 않았습니다. 역대기 후반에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되었음을 암시하는 구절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미루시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왕과 백성들의 죄가 유다를 멸망으로 치닫게 하므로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정의로 심판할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는 중에도 하나님은 심판을 바로 내리지 않고 연장시켰습니다. 다윗에게 약속한 영원한 나라를 지속시키려는 하나님의 갈망이 공의의 심판을 내려야 하는 결정을 앞섬을 보여줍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은 언약 갱신입니다. 요시야는 죄와 심판의 경고를 듣고 백성과 함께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꾀합니다. 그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위시하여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등 노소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요시야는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읽어주고 그 자리에 서서 언약을 재다짐했습니다. 아사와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온 마음과 온 목숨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것과 언약의 말씀을 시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을 결단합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 선언하고 십계명과 율례를 지킬 의무를 받은 시내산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요시야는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모두에게 이 언약을 맺도록 종용했습니다. 요시야는 언약을 맺은 증거로 백성들로 하여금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을 떠나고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했습니다. 요시야 생전에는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요시야와 같은 거룩한 개혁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의 자녀입니다. 말씀의 빛을 들고 이 세상을 밝히는 빛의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요시야 왕의 회복의 역사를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너무나 분주하고 복잡하여 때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주님의 말씀임을 잊고 방치하며 살았습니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과 염려에 마음이 빼앗겨 저희 삶의 깊은 곳에 있는 영적 공허함을 외면해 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게으름과 불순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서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발견하고 옷을 찢은 것처럼 저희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저희 영혼을 강하게 꿰뚫어 저희 위선과 교만, 숨겨진 죄악들이 낱낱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요시야 같은 마음으로 주의 언약을 굳게 붙잡을 때 저희 개인의 삶뿐 아니라 저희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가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Grace was written in your blood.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allelujah, Jesus lives. Death defeated, hope begins. From the grave you rose again. Forevermore, the risen King. Silent tomb, the stone was sealed, but your promise was revealed. Light broke through the darkest night.